그래서 못한 거 계속 생각해봐야, 아 근데 못한 거 저도 선배님처럼 연예인이랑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런 거야.
그래서 안 되는 거야. 우리가 안 되는 거야. 우리 너랑 나랑 우리야. <laughs>
미쳤나 이거.
2020년에는 또 둘째까지 낳으셨잖아요.
네.
예. 아이가 둘이 있으면 책임감도 좀 커지실 것 같아요. 예.
책임감은 많이 커졌죠.
예.
그래서 그날 전광판에 저 분유가 젖병이 나왔어요. 그래서 또 댓글 많이 달리더라고요. 저 X는 분유 버프도 없냐.
야, 이 댓글 여러분들 악성 댓글 삼가해 주십시오.
그래도 이렇게 밝게 얘기해 주시니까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질문 드리고 하기도 편하고 시청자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편하게 막 해주십니다.
에휴 그래 에 이러면서.
네. 어차피 다 지나간 일이고 저는 이제 야구 안 하고 막창 굽고 있는데 뭐.
네. 네. 막 <laughs>
그렇지.
네.
자, 이제 2017년도부터 20년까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류중일 감독에서 김한수 감독으로 바뀌면서 입지가 점점 사실 줄어들었잖아요. 그러면서 2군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졌어요. 이때 어떻게 좀 지내셨었나요?
근데 저 때도 많이 아파서 재활을 많이 했어요. 이때 재활하다가 뭐 중간에 또 괜찮아지면 1군 한번 올라갔다가 또 털리고 내려오고 뭐 이거 계속 했는데 규민이 형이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. 야구는 얘처럼 해야 된다고. 왜요? 이러니까 계속 쉬다가 후반기에 올라가지고 몇 게임 잘 던지고 딱 1년 연장. <laughs> 계속 그래가지고
아, 우기민 왜 그랬어?
김한수 감독께서 많은 이야기를 해줬었는데 특히나 쓴소리가 좀 많으셨다고. 마음가짐이 달라져야 된다, 변화라고 했는데 왜 똑같은 패턴으로 투구하냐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하셨다고요.
네. 네.
보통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들을 하셨나요?
계속 하려면은 변해야 된다. 이제 뭐 변하는 게 많잖아요. 뭐 몸적으로도 변해야 되고 이제 생각으로도 변해야 되고 하는데 그게 있나 봐요. 일단 저는 다 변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하는데 이게 또 한 구단에 오래 있다 보면 그 첫 이미지가 계속 가잖아요.
그렇지.
네.
아, 사생활부터 뭐, 맞아.
아무리 바뀌어서 뭘 해도 옆에서 보기에는 뭐 얼마 바뀐 것 같지도 않고 그대로인 것 같고 뭐 열심히 하다가 조금만 살짝 이렇게 하면은 저 봐라 또 약간 이렇게 되니까. 네.
그러면 딴 팀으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? 뭐 트레이드나 뭐 이런 그때 당시에.
해보긴 했는데 워낙 이게 계속 내리막이니까 뭐 트레이드를 할 수가 없잖아요.
근데 김한수 감독께서 정인욱 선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본 점도 있었습니다. 바로 멘탈인데 김한수 감독님 역시 쉽게 주눅들지 않는 멘탈이 참 좋다.
아,
멘탈만큼 야구하면 좋겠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팀 내에서도 정인욱 선수 멘탈 좋다 이런 얘기가 좀 많이 나왔나 봐요.
네, 저는 일단은 멘탈은 타고난 것 같아요. 아 진짜 저도 생각하는 게 멘탈만큼만 조금만 됐으면은 아, 진짜 성공했을 것 같은데 이게 왜 어깨가 멘탈이 열로 좀 갔으면은 진짜 성공했을 것 같은데
네. 네. 본인만의 그 멘탈 잡는 노하우 막 이런 게 있어요?
멘탈을 잡는다라는 게 없어요. 그냥 못하든 잘하든 그냥
긍정적이고
그거
네, 그냥 끝.
빨리빨리 잊고.
끝나면 끝 잊어버려.
야, 여기서 끝.
예.
잘한 거는 근데 조금 더 가죠.
예.
아, 너무 잘했어. 근데 요런 게 좀 잘 됐네.
예.
요런 건 있는데 못한 거는 아니야, 생각할 필요도 없어. 못한 거는. 약간 이런 스타일이죠. 그래서 못한 거 계속 생각해봐야, 아, 근데 못한 걸 계속 생각을 좀 더 했었어요.
그래서 안 되는 거야, 우리. 우리가 안 되는 거야. 우리, 너랑 나랑 우리야. 그럼 왜 안 됐을까 복귀를 해야 되는데.
진짜 제가 수창 형이 지금 얘기해서 그런데 제가 두 분이랑 같이 대화하고 있잖아요. 어린 심수창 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.
아, 그래요?
내가 딱 그랬거든. 아, 잊어.
<laughs> 진짜.
아, 안 봐, 안 봐. 잘 던진 건 영상 계속 보고.
네. 맞아요.
이미 잘 던졌는데 왜 봐?
네.
안 된 걸 봐야지. 아, 잘못됐어, 잘못됐어.
잘못됐네. 아.
삼성에서 어찌됐건 간에 선발로든 불펜으로든 여러 기회를 받긴 했잖아요.
네.
뭐 가장 아쉬웠던 순간이나 해나 뭐 시점이나 기억이 있으면 어떤 거예요?
저는 일단 2012년도가 제일 아쉬운 해죠.
아, 살 뺀.
네. 네.
네.
왜냐면 그 전에 너무 잘해놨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먼저 기회라는 게 올 것이고 이제 워낙 탄탄하니까.
음. 음.
근데 이제 거기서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죠. 이제 막 더 열심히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뭐 왠지 모르겠어.
음.
진짜 아까 말한 대로 왜 살 뺀지도 모르겠고 그냥 나는 잘 되겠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그때는.
아, 아.
그 전에 너무 잘해놔가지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뒤로 좀 처지지 않았나 그때부터 좀. 예.
그렇게 2020년 삼성에서 5경기 출장을 마지막으로 팀을 떠나게 됐습니다. 방출 소식을 어떻게 접하게 됐었나요?
그때도 이제 재활하고 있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형들도 다 얘기하는 게 방출될 때는 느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재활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, 오늘 방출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 들더라고요.
갑자기
예.
갑자기요?
느닷없이.
예. 그래서 막 스트레칭도 안 하고 있었어요. 재활 하는데 스트레칭도 안 하고 누워 있다가 멍 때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매니저가 오더라고요. 잠깐만 와봐라 이러는 거야. 야, 나 간다 이러고 그냥 가서 오늘 이제 방출됐다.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나왔어요 그냥.
아무 전조도 없이 그냥 그렇게 딱 생각이 들었어요.
와, 소름.
갑자기?
네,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날.
그럼 아무 전조도 없이 불러.
뭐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으니까 이제 동생들 후배들 있고 하는데 부르길래 형 간다 열심히 해 이러고 그냥 갔어요.
애들한테. 잘못됐네.
아, 처음 부를 때부터 알았구나.
뭐가 잘못된 거예요?
그냥 부르자마자 애들한테 나 간다. <laughs> 이게 잘못됐다고.
현역에 대한 꿈은 어찌됐건 방출 통보 받아도 계속 있으셨던 거잖아요.
아, 그때는 있었어요.
네.
너무 이제 더 하고 싶고 왜냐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는. 예. 그래서 막 몸도 만들고 이제 아시잖아요. 겨울에 공 못 던지잖아요. 추우면 못 던지잖아요. 근데도 이제 나가서 롱토스하고 후배 불러가지고 롱토스하고 이제 계속 몸을 만들고 있었죠. 그러다가 우연찮게 이제 재훈이 형이 전화가 와가지고 몸 잘 만들고 있냐라고 하더라고요. 잘 만들고 있어요. 전화 갈 거다. 이러길래.
그렇게 한화에서 이 테스트 제의가 온 거예요?
네.
그래서 테스트를 봤어요?
네, 서산 가서 봤어요.
그때 그 구속이나 이런 거 어땠었어요?
그때 이제 12월 중순인가 말이었는데 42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우와.
네.
겨울이었는데.
네.
그럼 구속 꽤 잘 나온 거 아니에요? 겨울에 그 정도 나오면?
맞아,
어휴, 엄청 많이
완전 잘 나온
많이 많이
나온 거지, 엄청.
거 아니에요?
나왔던 것 같았어요.
응.
그럼 다른 데서는 연락 안 오고 한화에서만 온 거야?
예. 예. 딱 한 군데 왔었어요.
그렇게 테스트 후에 신인급 선수들이 받는 최저연봉 3천만 원으로 한화 입단을 하게 됩니다. 여기 나오는군요. 네.
<laughs>
네. 제가 몰랐습니다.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.
아까 막창집하고 한화랑 연봉 어디가 높냐고.
맞아요.
아, 갑자기 궁금해지네요. 선수 때 한화 시절 연봉이랑 오렌지가 막창 사장의 연봉이랑 뭐가 더 높아요?
아유, 여기가 훨씬 많이 벌죠.
아, 막창이요?
예.
<laughs> 너 왜 이렇게 슬픈 얘기를 하고, 네가 더 슬프게 만들고 있어.
아, 이게 왜 슬퍼? 잘 된 일이지. 은퇴하고 더 잘 나가. 형도 선수 때보다 <laughs> 방송하면서 돈 더 많이 벌잖아.
아니, 한화 때 최저 연봉이었는데.
최저연봉.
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. 정인욱 선수 팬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자, 현역 연장도 <laughs> 중요하지만 그간 받던 연봉과 비교하면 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잖아요.
근데 막 계속 못하고 있던 중이라 가지고 그렇게 차이는 안 났어요.
아.
아, 그렇게 차이 안 났어.
그러면 물어봐도 됐었네. <laughs> 그렇게 차이 안 났으면.
예. 왜냐면 이제 1군만 올라간다면은 그 연봉과 똑같이 받을 수 있으니까.
그렇지, 5천만 원.
예, 예.
그럼 정인욱 선수는 최고 연봉이 얼마였어요?
저는 7,200이 최고였어요.
아, 7,200이 최고였어요?
그게 몇 년 차였어?
그게 2016년도 끝나고 그까지 올라갔어요.
그러면 그 본인 최고 연봉 받았을 때랑 막창집 사장님이랑 막창집 사장님이 나아요?
왜 남의 연봉을 그렇게 궁금해?
아, 그게 아니라 은퇴하고 나서 더 뭐 잘 살고 있다 이렇게 포장하고 싶어가지고.
아, 체인점 달라고 일부러 얼마 버는지 자꾸
아, 그래.
예.
꼬셔내는 것 같은데 체인점.
일부러 장사하려고 지금
<laughs>
<laughs> 사실 더 낫다 그러면 수창이 형이랑 똑같다고 하려고 했어요.
서울에서.
<laughs> 사실 결혼해서 아이가 생기고 하면 그 책임감 때문에 성적 좋아지고 뭐 분유 버프다 이런 이야기 있는데 그게 안 됐었잖아요.
네. 네.
아내분은 처음에 그 결혼하시고 아이가 생기고 나서 이게 야구가 좀 잘 됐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불안해하시거나 이런 건 없었나요?
뭐 딱히 그런 건 없어서 표시를 안 낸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막 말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
네.
오늘은 잘하겠지. 약간 이렇게 긍정적으로 얘기 계속 해줬던 편인 것 같고.
아내분도 좀 긍정적이세요?
네, 많이 밝아요 거기도.
<laughs> 많이 밝아요 거기도. <laughs> 삼성에서만 계속 뛰다가 다른 팀을 가게 된 거잖아요.
네.
그 새로운 팀에 대한 적응에 대한 불안감은 없었나요?
나이가 있다라면 있는 정도에서 갔기 때문에 그래도 나이가 이제 한화가 또 좀 어린 편에 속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적응은 좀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겨울에 한화 간다고 이제 딱 기사가 나고 전화가 왔어요. 김민하 형한테 전화가 왔는데 노시환이랑 같이 운동을 하고 있대요. 근데 나한테 할 말이 있다고 바꿔달라고 하는 거예요.
노시환이?
네.
응.
그래서 여보세요 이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이러니까 그래 저도 선배님처럼 연예인이랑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런 거예요. <laughs> 첫 마디가 그래서 속으로 미쳤나 이게.
도라에몽이네.
<laughs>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전화로 첫 마디가 연예인이랑 결혼하고 싶대요. 예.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도라에몽이네.
몰라요.
야, 뭐, 그 진짜 웃긴다, 그거.
<laughs> 예.
진짜 당황하겠다.
예. 아 그래서 아 여기 팀에 가도 잘 적응은 빨리 할 수 있겠다.
<laughs> 아, 노시환 선수가 그런 스타일이에요?
예.
아, 시환이가 연예인을 좋아하는구나.
예. <laughs> 나가 되는 거죠?
나와도 되지, 뭐 어때, 이게 뭐.
시안아 미안하다.
이게 뭐 어때?
요즘에 살 뺀 이유가 연예인 만나려고 살 뺀 거예요. 시안아 살 많이 뺐더라고요.
정인욱 선수가 이제 한화 입단했을 때 그때의 한화는 사실 좀 이렇게 약팀이었었잖아요.
네.
밖에서 봤을 때의 한화, 안에서 본 한화 무슨 차이가 있었나요?
밖에서 봤을 때랑 거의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. 네. 모르겠어요. 거기서 나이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알아서 하겠거니 조금 뭐 좀 강하게 뭘 시키진 않았어요. 그리고 조금 더 프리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왜냐면 삼성이라는 팀이 조금 그런 그게 있잖아요. 이미지가. 네, 체계적인 그런 이게.
체계적인 게 있어? 아, 그러니까 한화는, 아니, 삼성은 체계적으로 돌아가는데 한화는 오합지졸이다.
네. 네. 아, 아니, 아니요.
<laughs> 잠깐만.
그거 아니죠.
이거야?
그거 아니죠.
아니 진짜 표정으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요.
아니, 그렇게 아니, 삼성은 뭐가 잡혀 있고 다 막 이런데.
아니, 아니.
그러니까 한화는 자율적이고 삼성은 이제 체계적으로 이제 선배들의 눈치도 좀 보여야 되는 문화가 있고 한데 한화는 자율적으로 이렇게 좀 좋게 얘기해줘야 돼요.
네. 네. 그렇죠, 그렇죠. 이게 경상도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. 이게. 너무, 너무. <laughs>
경상도는 문화가 잘 잡혀 있는데 충청도는 아니다 이거야?
저 오늘 또 완전 <laughs> 난리 나겠는데. 저 항상 얘기합니다.
선수의 개인 의견.
가게 손님 들어오면은 한화랑 삼성이랑 게임하면은 누가 이겨야 돼요? 둘 다 내 팀인데요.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. 예. 이기는 팀이 내 팀이에요. 라고.
이미 늦었어 지금.
이걸 앞에다 붙여주세요.
<laughs>
앞에다. 약간 경상도 쪽은 좀 그런 게 있어요. 약간 알아서 규율이 좀 세요.
규율이 센 느낌이고, 근데 한화는 규율이 세지 않고 개인의 자율에 맡겨둔다.
삼성. 그런 거 있고 조금 약간 편한 느낌.
네.
예, 그래서
그럼 심창현이 했던 얘기가 얼추 맞네요.
에?
아니 근데 나 하나 있었잖아.
<laughs> 네.
진짜 선수들끼리 너무 좋아.
맞아요.
아.
진짜 재밌어.
예.
선수들끼리. 뭐 야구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선수단 분위기는
네.
분위기 진짜 좋아요.
맞아요.
진짜 좋아. 나도 그래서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게 나 한화 때 선수 시절.
아 이게 1년만 빨리 바뀌었어도 스트라이크인데 그게 바뀌었어도 너는 거기 위에 던졌어. 거기 위에.
저건 나도 안 맞아봤다.
저는 제로퀵은 안 해봤습니다. <laughs> 저 1이닝 더 던지겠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알겠다고 가시더라고요. 감독님이. 당장 내리세요. <laughs> 당장 내리세요.